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.
만옥가든입니다. 네.
네.
이 속치마, 속바지를 많이 입는 계절이 와서 저희가 속치마, 속바지를 많이 보여드리고 있죠. 이 속치마, 속바지를 이렇게 많이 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? 이게 다 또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속바지 입는 분, 속치마 입는 분, 뭐 치마도 또 이런 걸 원하시는 분, 저런 걸 원하시는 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낙엽 속치마라고 밑에 이렇게 레이스가 저렇게 짜져 있는 겁니다. 한 단으로다가 낙엽 모양으로 이렇게 짜져 있는 거예요. 이렇게.
네.
네. 네네.
상당히 진짜 요 면이, 요 레스가 상당히 좀 고급스러우면서도 진짜 인기 상품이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레이스로 되죠. 네, 고급스럽게. 네, 네.
요 레스가.
그렇습니다.
거기에다가 여기 레스를 또 하나 또 더했거든.
네네. 그렇습니다.
보통 여기를 이 면에서 이렇게 해서 이 레스를 대는데 참 그러면 성의 없죠?
그렇죠. 네네. 네네.
다른 레스를 갖다가 염색을 해서 여기를 또 레스를 또 더 입힌 거지.
그렇습니다. 네.
더 입힌 건데 쉽게 말하자면 얘는 치마 같은 느낌도 들어.
그렇습니다. 네. 네.
치마 같은 느낌.
그렇습니다. 뭐 겉으로 다 입으셔도 안에 속바지나 뭐 입고 하면 겉으로 입어도 되는 거지 뭐.
그냥 치마 같은 느낌. 진짜 이 정도 조끼 입던지 티를 입으면 진짜 얘는 치마 같은 느낌이고 상당히 여성스러우면서 앙증맞게 나오고요.
네. 네네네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
얘는 컬러가 우리가 이 속치마하고 속바지 하는 거는요, 그 정도로 저희를 믿고 도매들이 그 정도로 권해서 온해서 나가는 거지 우리 마음대로는 또 못해요.
네. 네. 네네. 그렇습니다. 네. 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
우리가 하고 싶다고 하는 건 아니, 그 정도는 나간다는 데서 나가는 거고, 거기에다 지금 여기 아이 칼라, 이 아이 칼라는 진짜 아무데나 다 맞추기 제일 힘들어요.
네. 그렇습니다. 네. 이 크림 컬러가 제일 많이 나가죠. 예.
제일 기본적인 칼라를 우리가 만들 적에 다른 거는 20장 20장 해도 얘는 50장을 만드는 거예요.
네. 네네. 네네. 크림 컬러 가장 많이 나옵니다.
예, 이 칼라가 제일 기본적으로 다 배색이 잘 맞춰지거든요.
네. 네.
거기에다가 지금 요게
네. 화이트 칼라 있고요.
네, 네, 이 정도로 다 염색을 해서 요 정도로 지금 이 레스가 지금 이렇게 우리 레스가 요 정도로 쉽게 말하자면 면에다가 레스를 구해갖고 이 흰색을 염색을 해서 대고, 여기도 또 이 레스를 또 이렇게 일자 같은 이거를 염색을 해서 이렇게 배색을 입힌 거지.
브라운 칼라 있고, 네, 요. 네. 네. 그렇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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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네네.
그 정도로 세밀하게 옷을 만들거든요.
맞습니다. 네. 네네.
근데 얼마나 이뻐 얘 진짜.
그렇습니다. 네.
아무 컬러라도 입기가 상당히.
이제 요거는 속치마가 이제 밑에가 이제 레이스로 되어 있고, 그래서 원피스를 입으면 밑에 그 레이스 속치마 전체가 다 레이스 속치마를 입은 걸로 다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이게 100% 면입니다. 100% 면으로 해서 살까지 닿는 그런 부분도 아주 편안하고 좋으시고요. 네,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. 레이스 속치마, 이게 낙엽 속치마입니다. 낙엽 속치마 29,000원.
얘는 그렇게 수량이 또 없어.
네. 네, 수량 많지 않습니다.
많지 않아요.
네네. 제가 워낙 이제 속치마 속바지가 종류가 많아가지고, 근데 이제 주력으로 하는 거 외에는 다 저희가 착한 가격으로 빼려는 게, 이런 건 사실 단가가 높았던 겁니다. 근데 이게 제작을 해가지고 이런 착한 가격에 드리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이게 29,000원 아주 초특가에 드릴 테니까 안에 뭐 속바지나 입으시면은 겉으로 입으셔도 문제가 없는, 네, 그런 치마 되겠습니다.
네.
네, 낙엽 속치마 29,000원. 여기까지 소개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.
감사합니다.